100도를 찍었네 한번. 온도가 100도를 찍었어요. 그 CPU 온도 잡는 거는 추후에 펠티어 소자를 이용한 쿨러 만들기로 한번 다시 찍는 걸로. 보증 끝난 한성 노트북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의 방열 작업을 해놨었는데, 하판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써멀 패드, 그리고 여기에다 구리 테이프를 발라서 펠티어 소자 프로토타입 쿨러를 만들어서 어느 정도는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한계가 명확했죠. 최대 온도에 다다르는 시간의 지연만 있을 뿐이지, 아무리 열전도율이 있는 뭐 구리 테이프를 바르고 여기다 써멀 패드를 발라서 열을 바깥으로까지 끌어왔다고 해도 지금 이 스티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니까 뭔가가 이상해졌어요. 원래 이게 맞는데 마찰로 인해서 구리 성분이 떨어져 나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는 AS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뜯어줄 거고요. 제가 사실 이 노트북을 그렇게 오래 사용하진 않았어요. 20년도, 21년도까지는 간간히 쓰다가 그 이후로는 왜냐면 데탑을 위주로 쓰기도 했었고요. 여기 그때 이전에 이 단차 높이 요거를 이제 하판하고 높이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붙여놨던 방열판입니다. 밑에 숨겨놓고 그 위에 구리 테이프로 붙여서 이렇게 작업을 해놨었네요. 거기다가 여기는 보시다시피 써멀 그리스입니다. 컴파운드. 아주 제 딴에는 몇 년 전인지 모르겠지만 꽤 야무지게 작업을 해놓은 것 같아요. 와, 이렇게 해놨다고? 평탄화를 이렇게 시켜놓은 거예요. 여기서 최대한 열을 바깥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 염병을 아주 떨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거를 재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와, 진짜 야무지게 해놨네.
기존에 작업했던 것들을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그 위에 써멀 패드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CPU die에다가 케이블 타이를 걸쳐주고 그 위에다가 무려 인텔 기쿨을 달아줍니다. 원가 절감된 버전이라서 중앙에 구리심이 없는 게 많이 아쉽더라고요.
네, 한 가지 흠이라면 똑바로 서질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부착하는 형태의 kickstand를 사서 달아줄 겁니다. 가격은 약 6,000원 가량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kickstand랑 앞부분에는 그 고무 받침을 달아서 높이를 높여줬고요. 이렇게 하면은 받침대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지겠죠.
실리콘 쏠 때 마감하는 헤라인 것 같은데 요걸로 대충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작에 이렇게 할 걸. 제가 한 거는 뚜따밖에 없어요, 사실. 이 사진이 아마 제가 20년도인지 22년도인지 21년도인지 빡쳐가지고 식칼을 들고 따버린 모습인데, 뚜따만 해도 마이너스 10도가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결국엔 throttling을 잡지 못했어요. 아무리 열을 빨리 빨아서 해줘도 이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지금은 먼지가 그윽한데 이게 뭐냐면 펠티어 쿨러를 이용한 노트북 cooling 받침대 뭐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한 쌍의 쿨러가 있고요. 여기 밑에는 이제 라데온 그래픽 카드에서 추출했던 방열판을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 여기다가 thermal pad를 얹어가지고 여기 노트북을 올려서 한동안 썼습니다. 다만 그 노트북이 어떤 노트북이었냐가 문제였던 거죠. 하필이면 TDP가 상당히 높은 인텔 i7 8700이 탑재된, 그러니까 데스크탑 CPU가 탑재된 노트북이었던 게 문제였죠. 뭐 단시간의 부하에는 유의미한 효과가 있었지만 부하를 장시간 버티지 못하고 소위 말하는 열역전 현상이 일어나서 이 쿨러를 사용하는 의미가 별로 없었었죠. 예를 들어서 뭐 고사양 게임을 켜거나 에펙 작업을 하는데 한 30분 이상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효율이 극도로 떨어지면서 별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실패한 프로젝트였습니다. 형태나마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라고 지금은 데스크탑 모니터의 받침대로 그냥 전락을 한 상태고요. 원래는 이렇게 쓰는 용도가 맞아요. 이게 다이소에서 5,000원인가 주고 샀던 그 원목 받침대거든요. 그거를 이제 구멍을 뚫어서 여기에다가 이제 펠티어 소자를 넣고 방열판을 넣고 cooling fan을 얹어서 다이얼 knob를 뭐 지금은 어디 간지 안 보이는데 아무튼 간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강도를 조정해가면서 썼던 거였죠. 그게 아마 2020년 초였을 거예요. 노트북 cooling pad의 조건은 일단 사용할 노트북의 TDP가 낮아야 됩니다. 따라서 맥북 M1 같은 경우에는 ARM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발열해서 뭐 TDP도 낮고, 아마 펠티어 소자의 그 출력이 30W 정도 전후면은 굉장히 유의미하게 cooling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걸 다시 어떻게 해보려던 찰나에 마침 이미 제품화가 돼 있더라고요. 중국 분들께서 만드셔갖고 제 아이디어를 또 뺏겨가셔가지고.
이거는 맥북 M1에다가 소형화된 펠티어 쿨러를 장착한 모습이고요. 자석 형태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M1 같은 경우는 TDP가 낮았기 때문에 꽤나 효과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최대 단점이라면은 시끄럽다라는 거. 시네벤치 점수도 이 정도로 준수하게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요. 물론 열을 바깥으로 빼내기 위해서는 이런 thermal 작업, 선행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써멀 패드로 도배된 상태고요.
아마 얘를 해도 throttling이 잠시나마는 걸리지 않을까. 근데 그거를 굉장히 늦게 오게끔 만들고 뒤에 손선풍기나 탁상용 팬이 하나 있으면, 네, 예전에는 부팅 직후에 굉장히 시끄러웠었는데 요렇게 clock을 높인 상태가 아닌 이상 시끄럽다는 정도는 아니고요. 네, 이런 시네벤치 같은 고부하 작업에서 시끄러운 건 여전한 모양이고요. 이 정도면 굉장히 발열이 잘 잡힌 모습입니다. 그냥 저냥 쓸만한 성능을 적당한 이전보다는 적은 소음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throttling 한번 걸렸네. throttling이 한번 걸렸습니다.
네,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데이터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제가 알기로 이 제품은 TDP 65W의 기준에 맞춰서 제작이 된 제품인데 피크 전력이 111W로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즉슨 어떠한 이유로 전력 제한이 순간적으로 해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throttling이 발생했던 거고요. 여태까지 간헐적으로 throttling이 거의 모든 상황에서 한 번씩 발생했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자료가 되겠고요. 따라서 액티브 쿨링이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제가 수년 전에 제작했던 차량용 쿨시트 영상인데요. 이걸 제작하기 위해서 제품을 분해를 했었단 말이죠. 거기에서 분해를 했던 blower fan이 어째서인지 집구석에 아직도 굴러다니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놀고 있던 blower fan을 하나 꺼내서, 그래서 현재 온도 그래프를 요딴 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대충 온도가 50도 인근일 때 팬이 절반만 돌고, 원래는 이렇게 비례해서 상승하게끔 되어 있는 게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너는 그냥 반만 돌아, 이런 식으로 그냥 설정을 해놨고요. 강제로. 따라서 온도가 지금 높아진 모습이죠. 하지만 소음은 겜트북 치고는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네, 보통 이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냐면요. 지금 시네벤치를 돌리고 있는 와중이고요. 원래는 어느 정도냐면 이 소음이 최대. 네, 이게 기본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랬던 소음이 밑에 이제 쿨러를, 네, 액티브 쿨링을 하고 있죠. 아주 바로 착해져 버리는 이 모습.
굉장히 착해졌죠. 겜트북의 소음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제 이 정도면은. 뭐 리퀴드는 굳이 교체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그 뒤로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이기도 하고 어차피 저는 지금 주력은 데스크탑이기 때문에. 근데 일단 이 정도 저소음으로 편집이 가능해졌습니다. 바깥에서도. 물론 있죠. 그 맥이 있죠. 빛 좋은 개살구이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작업 도구이기도 한데 대부분은 빛 좋은 개살구. 7000점. 이대로 그냥 써도 되겠습니다. 5년 넘게 끌었는데 그동안에 좀 많은 풍파가 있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요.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마 없지 않을까요?